안녕하세요. 국내 관광 명소를 소개하는 꽃따라 바람따라입니다. 오늘은 서울 최대 크리스마스 마켓인 광화문 크리스마스 마켓과 근처 도보로 둘러볼 수 있는 서울라이트 광화문, 청계천 서울 빛초롱축제까지 한 번에 소개하겠습니다. 벌써 올해로 삼 회차를 맞이한 광화문 마켓은 서울 야간 관광 활성화와 지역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 개최되는 행사로 광화문 광장 일대에서 펼쳐지는 크리스마스 마켓인데요. 연말 분위기를 즐길 수 있도록 크리스마스 마켓 빌리지를 조성하고 백여 개의 지역 소상공인과 함께 다채로운 시즌 소품, 수공예품, 먹거리를 판매합니다. 바로 사흘 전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에 시작된 이천이십사 년 광화문 크리스마스 마켓은 내년 일월 오일까지 약 삼 주간 진행되니 남은 삼 주 기간 내에 꼭 방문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작년보다 더 활기차고 따뜻한 분위기로 시작된 광화문 크리스마스 마켓의 화려한 엘이디 조명들은 밤이 깊을수록 멋진 야경을 선사하는데요. 올해는 크게 산타마을, 산타마을 놀이광장, 산타마을 맛집거리 세 가지 테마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럼 광화문역 구 번 출구에서 탐방을 시작해 볼까요? 가장 먼저 마주하는 것은 크리스마스 바로 다음 날 이십육일 개봉 예정인 오징어 게임 투를 상징하는 영희 조형물인데요. 영희와 이순신 장군 동상을 거쳐 위로 올라가면 산타마을 입구가 나옵니다. 산타마을 입구에서는 서울 대표 캐릭터인 귀여운 해치 인형이 반갑게 맞이해준답니다. 산타마을 빌리지에 들어서면 서울에서 활동하는 지역 소상공인들의 귀여운 상점 부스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크리스마스 소품뿐 아니라 다양한 수공예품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상점들을 지나면 메인 트리에 도착하는데요. 메인 트리를 둘러싼 삼백육십 도 모든 방면에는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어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포토존마다 대기줄도 마련되어 있어 보다 질서 있게 사진을 찍을 수 있었답니다. 또한 운영기간 동안 미디어 아트 installation 체험, 대형 우체통의 소원 접수하기, 광화문 마켓 네컷 사진, 산타 소원 분수의 동전 던지기 등 다양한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어 더욱 다채로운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광화문 마켓 곳곳을 돌아다니며 네 개의 스탬프를 모두 모으면 이천이십사 년 광화문 마켓 한정판 굿즈를 선물로 받을 수 있으니 스탬프 투어도 놓치지 마세요. 그럼 이제 산타마을 맛집 거리로 이동해 볼까요? 넉넉 K-푸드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을 가진 맛집 거리에는 푸드트럭이 즐비해 있는데요.
이곳에선 따뜻한 음료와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부스 한쪽에는 버스킹 공연도 준비되어 있어 함께 음악을 즐길 수도 있는데요. 빈백과 담요도 마련되어 있어 보다 편하고 따뜻하게 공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야외 테이블에는 난로도 설치되어 있어 추운 야외 공간에서도 따뜻하게 몸을 녹일 수 있습니다. 맛집 거리를 지나 다시 광화문 광장으로 올라오면 미디어 아트와 문화예술 콘텐츠로 구성된 서울 대표 빛축제인 서울라이트 광화문 행사가 진행 중인데요. 올해 서울라이트 광화문 미디어 아트 프로젝트인 루미너스 엑시스는 광화문의 역사적 맥락을 기반으로 서울의 현재와 미래 비전을 예술적으로 담아내며 미디어 아트가 창조하는 빛과 소리의 울림을 전달하고 관객 참여를 통해 카이로스적 순간을 연출하여 관객들에게 공감각적 체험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광화문 외벽 프로젝션, 매핑 미디어 파사드 쇼는 매일 밤 오후 여섯 시부터 아홉 시 매 정시에 상영되니 놓치지 마세요. 다시 광화문을 등지고 이순신 장군 동상으로 내려와 좌측으로 꺾으면 청계광장이 나오는데요. 이천구 년부터 시작하여 올해로 벌써 십육 회차를 맞이하는 서울 대표 야간 빛축제인 서울 초롱빛축제는 청계천 일대에서 진행 중입니다. 각종 연등과 빛 조형물이 환상적인 경관을 선사하는 서울빛 초롱축제는 일월 오일 끝나는 광화문 크리스마스 마켓과 서울라이트 광화문보다 일주일 더 길게 운영되어 일월 십이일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 운영기간이 한 달이나 되다 보니 여유롭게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메인 장소인 청계광장 일대에서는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를 비롯하여 엘이디 곰돌이 등 다채로운 조형물들로 이뤄진 포토존이 이어져 있는데요. 이런 조형물 주위로는 귀여운 미니기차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빛 초롱축제는 청계광장부터 삼일교까지 이어지는데요. 청계광장에서 광통교까지 이어지는 일 구역에서는 산대놀이 및 어가행렬 등 과거 서울 한양을 보여줍니다. 관통교에서 광교까지 이어지는 이 구역에서는 에펠탑, 빅벤, 서울빛 나물 등 과거와 현재의 놀이가 공존합니다. 광교와 장통교 사이에 있는 조형물들은 어사화와 족두리를 주제로 하는데요. 다리 밑에서는 강 위로 실제 물고기가 움직이는 듯한 매핑 영상이 상영됩니다. 다리를 지나 삼 구역으로 올라오면 전통혼례, 제기차기, 연날리기 등 전통놀이와 관련된 조형물들이 설치되어 있으며 장통교에서 삼일교까지 이어지는 사 구역에서는 해치와 글로벌 친구들이라는 주제로 화려한 빛 조형물들이 이어집니다.
이렇게 청계천을 따라 일 킬로미터 정도 이어진 서울 빛초롱축제까지 알차게 둘러볼 수 있는 광화문 일대 크리스마스 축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요즘 날씨처럼 차가운 정치 경제적 상황 속에서도 활기차고 따뜻한 분위기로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녹여준 광화문 크리스마스 마켓, 십이월 광화문에서 특별하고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바로 다음 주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따뜻한 연말 분위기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